디모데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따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설교하기 대단히 곤란한 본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자들은 머리도 땋지 말고 남편에게 순종하며 정숙하게 집에서 아이나 낳고 길러라. 그런 내용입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겠습니까? 기독교는 가부장적이고 또 권위주의적이고 아주 성차별적인 그런 종교로 낙인 찍힐 만한 본문이죠. 그런데 본문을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이 말씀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도대체 바울은 어떤 생각으로 본문의 말씀을 한 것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바울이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자신의 소신과 혹은 신앙관과 대단히 배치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먼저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여자들의 면면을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로 사도행전과 서신서에 등장하는 여자들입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고요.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습니다. 욥바의 여제자 다비다가 있고요. 디모데의 어머니 역시 유니게로 등장합니다. 자주색 옷감 장사 루디아가 있고요. 빌립보 교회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 바울의 권함을 받았던 귀부인들이 등장하고요. 아레오바고 설교에서 회심한 다마리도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아굴라의 아내 브리스길라가 있고요. 어, 겐그리아의 뵈뵈가 또 있습니다. 안드로니고의 아내 유니아도 있고요. 드루베나와 드루보사 자매도 등장합니다. 페르시아 여자 버시가 있고요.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빌립의 네 딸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신약성경 사도행전과 또 로마서 곳곳에 서신에 등장하는 여성들의 면면이 결코 간과할 수준이 아닙니다. 초대교회에서 대단히 비중 있는 역할을 감당했던 입지가 있어요. 게다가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 여성들을 결코 무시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바울은 사람의 차별을 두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도 헬라인도 남자도 여자도 그 누구도 차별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하나다라고 권고했던 사람이 바울이라는 말이에요. 이런 바울의 신앙관에 비춰볼 때 오늘 본문은 납득하기가 어렵죠. 머리도 땋지 말고 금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치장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게다가 남자에게는 순종하고 집에서 아이나 낳고 잘 살아라, 정숙하게 살아라 하는 것이 바울의 권면이란 말이죠. 바울이 정말 이런 의도로 말씀한 내용일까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떤 의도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말씀은 구 절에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요즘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죠. 외모에 대한 평가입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함부로 외모에 대해서 평가하면 큰일 납니다. 누가 어떤 옷을 입었건 어떤 외향을 하고 있건 함부로 평가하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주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머리도 땋지 말랍니다. 쉽게 말하면 여자들 파마하지 말라는 거예요. 게다가 금은 보석으로 치장도 하지 말랍니다. 값진 옷, 좋은 옷, 비싼 옷 이런 것도 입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한 가지 엿볼 수 있는 것이 있죠. 에베소 교회 당시 사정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에베소 교회가 박해와 핍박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수준이 아니었을까, 환난 가운데 있는 교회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오늘 바울의 말을 듣다 보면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빈궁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궁핍한 성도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당시 에베소가 상업으로 발달한 도시였거든요. 경제적 안정과 부를 누렸던 성도들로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힌트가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구약성경 창세기로 가려 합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삼십오 장에 걸친 내용들입니다. 밧단아람에서 부자가 된 야곱이 삼촌을 떠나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여정이에요. 얍복강 나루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을 하죠. 하나님께서 허벅지 관절을 치셨습니다. 그러더니 그에게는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죠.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이름입니다. 얍복강을 건넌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났습니다. 서로 펑펑 울면서 그동안에 얽혀 있었던 문제를 눈물로 풀어버리죠. 그렇게 문제가 잘 해결되는가 싶었는데 딸 디나가 그 지역 사람들을 보러 나갔다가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지죠. 이를 견디지 못한 형제들이 그 부족 전체를 말살해버리는 도륙 사건을 벌이죠. 이 짧은 내용 속에 야곱은 그야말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세요. 이곳을 떠나 베델로 올라가라. 거기에서 네가 나에게 번제를 드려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야곱이 식솔들을 불러놓고 말합니다. 자, 이제 너희들 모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꿔라. 그랬더니 이방 신상들을 가지고 나와 야곱 앞에 둡니다. 그들의 귀고리들을 빼서 또 함께 내어놓습니다. 야곱은 이것들을 받아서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어버립니다. 이것이 삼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조금 이상한 측면이 있죠. 야곱은 분명 이방 신상을 버려라 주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식솔들은 이방 신상들을 내어놓을 뿐만 아니라 귀고리들도 함께 내어놓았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질까요?
여기에서 이방 신상들이라는 단어가 엘로헤 한네카르라는 히브리 말입니다. 엘로헤 하면 생각나는 비슷한 말이 있죠. 엘로힘. 맞습니다. 신들이라는 복수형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신상이라는 개념은 없어요. 신상 그 자체가 바로 신입니다. 그래서 엘로헤라는 단어를 쓴 거죠. 다시 말해 사람들이 내어놓은 것은 이방 신들을 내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영어 번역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야곱의 명령에 따라 이방 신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방 신을 버린 식솔들이 또 함께 내어놓은 것이 바로 귀고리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귀고리들을 지칭하는 단어가 한네자밈입니다. 단어가 조금 비슷하죠? 한네카르, 한네자밈. 우리가 글을 쓸 때 이렇게 비슷한 말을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을 맞춘다고 하죠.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방 신들과 귀고리는 같은 것이라는 뜻이죠. 동일한 의미와 목적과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을 한데 모아서 내어놓았고 야곱은 그것을 상수리나무 아래 묻었습니다. 이 귀고리들을 생각해보니 오늘 본문에 구절에 등장했던 내용이 함의하고 있는 것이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구약에 정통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냥 조금만 얘기해도 아, 이것이 구약에 어디에 등장하는 어떤 사건인지 무엇을 뜻하는지를 바로바로 알아차리는 사람들이었어요. 절반은 유대인이었던 디모데도 역시 마찬가지죠. 디모데도 유대인의 교육을 받았단 말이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가르쳐라 권면합니다. 첫 번째가 여자들을 정숙하게 하는 것인데 그들에게서 금과 진주와 값진 옷을 거두게 하라는 거죠. 마치 야곱이 식솔들에게 했던 말과 같습니다. 바울은 지금 의도적으로 이 우상과도 같은 그 무언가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서, 특별히 여자들에게서 제거하게끔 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또 궁금합니다. 바울이 이 여자들에게서 금하게 하기를 원했던 그것은 뭘까요? 그것은 계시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전반부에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등장합니다. 주님께서 이 일곱 교회에 칭찬하시고 책망하시는 내용이 초반부에 등장하죠. 그 첫 번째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다라는 점을 칭찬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도 미워한다. 그럼 이 니골라당의 행위라는 것이 뭘까요? 니골라당의 행위가 무엇인지는 바로 이어서 나오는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시는 내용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 말씀 속에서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이 같은 것으로 등장하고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었어요. 여기에도 주목할 만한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이 니골라당이라는 말과 발람이라는 말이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니골라당이라는 말은 니카오라는 정복하다라는 의미, 그리고 라오스라는 말, 백성이라는 말이 결합된 백성을 정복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발람은 민수기에 등장하는 선지자 아닙니까? 이 발람이라는 히브리어 뜻이 백성을 잡아먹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백성을 정복하다, 백성을 잡아먹다라는 의미의 니골라당의 교훈, 발람의 그 교훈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어떻게 미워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바울의 권면을 받아들였기 때문인 거죠. 계시록이 쓸 당시는 에이디 구십 년경입니다. 디모데전서가 쓰인 시기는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오 년경입니다. 삼십여 년의 차이가 있죠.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이런 상황을 알았고 오늘 디모데를 통해서 이렇게 권면하는 거죠. 그리고 그 권면을 디모데가 잘 가르쳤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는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에 빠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럼 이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또 민수기 이십오 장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 사람들의 꾀임에 빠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모압 여자들이 자신들이 신들에게 제사하는 행사에 초청을 해요. 여기에 가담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신들에게 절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징벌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르쳤던 사람이 바로 발람이었다고 나타나 있죠. 그런데 지금 버가모 교회에서 일어났던 상황이 그와 같은 상황이었어요. 니골라당에 빠진 사람들이 그 교훈을 버가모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쳤다는 거죠. 그것은 에베소 교회에도 있었습니다. 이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로 보입니다. 영지주의는 아는 것이 중요해요. 육체는 악한 것이죠. 이 육체는 벗어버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영혼입니다. 그래서 쾌락주의에 빠졌던 사람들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가르칩니다. 육체 행위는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여러분의 경건은 어리석은 것이다. 그러니 이 벗어버릴 육체에 너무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가르치며 쾌락적인 삶을 종용했던 거죠. 그런데 이 가르침에 빠졌던 것이 바로 여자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서로 가르치며 이야기하며 남자들에게, 남편들에게도 이 그릇된 가르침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여과 없이 가르쳤던 거죠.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가 처한 상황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소 과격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여자들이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정절을 지키셔야 합니다. 머리 닦는 일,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치장하는 일에 치중하지 마셔야 합니다. 그 잘못된 교훈 금하셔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히려 순전한 마음으로 정절을 지키는 것이 온전한 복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하죠. 율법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이다. 다분히 이런 의도를 가지고 언급했던 내용들입니다.
우리 시대의 쾌락은 아주 일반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텔레비전을 켜면 아이돌들이 나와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릅니다. 잘한다, 잘한다 합니다만 그들의 몸짓이, 그들의 춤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보이십니까? 내 아들, 내 딸이 잘 추는 춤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마치 고대 사회에서 우상들을 현혹시키기 위한 몸짓처럼 보이십니까? 제가 너무 과격하게 말씀을 드렸을까요? 많이 듣는 말들입니다. 본질이 중요하죠. 술은 본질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맞습니다. 술 자체는 본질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경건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성별은 개인 취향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생물학적 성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사회학적 성, 젠더라는 표현을 쓰죠. 어제 너무 충격적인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미국에서 동성애자 게이 목사가 설교하는 내용을 영상으로 봤어요. 강단에서 자신에게 이렇게 예쁘게 화장해 준 사람에게 감사한다라고 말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야말로 설교를 다 잊어버릴 만큼 그런 충격적인 영상을 봤어요. 경건보다 육체의 아름다움이 각광받는 시대죠. 우리는 육체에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과 돈을 쏟아붓습니다. 건강이라는 명목으로 바람직한 사회 현상처럼 여겨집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경건은 자취를 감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권면합니다. 여러분, 머리 닦는 일에 너무 열중하지 마십시오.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치장하는데 너무 수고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우상을 향하는 마음과 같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을 상수리 나무 아래 묻어두고 베델로 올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로 경건과 거룩함으로 이 시대를 거슬러 세상을 거슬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